알렐루야! 은혜로운 주일아침입니다. 오늘도 자문 7장에서 12장까지 함께 통독하면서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문 7장 음녀에게 유혹되지 말라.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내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 지에게 너는 내 누이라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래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홀리는 이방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때 황혼때 깊은 밤흑암중에라 그때의 기생의 옷을 입은 강교한 여인이 그를 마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는 거리, 어떤 때는 광장, 도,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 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들여 서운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이름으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내 침상에 있는 요와 애굽에 문이 있는 이불을 폈고몰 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워라 우리가 지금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가져 쓴즉 보름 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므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라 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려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에 발에, 말에 주의하라 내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소리의 길이라 사망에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자문 8장 지혜의 탁월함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 거리에 서며 성문격과 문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 지었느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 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굵은 것과 배역한 것이 없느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혀야 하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으로 지식을 얻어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거만과 악한 행실과 폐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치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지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기한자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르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오며 내 소득은 수능보다 나으니라 나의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곶간에 채우게 하려 아미니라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고 큰샘들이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차치지 아니하셨을 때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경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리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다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이 믿니라. 그러나 나를 잃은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음은구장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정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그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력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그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면 그 지혜가 내게 위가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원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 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수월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문 10장 의인과 악인의 대조 솔로몬의 자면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인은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줄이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석 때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많아 악인의 입은 독을 먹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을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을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치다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셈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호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 또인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능이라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수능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 하시느니라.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것 같이 명찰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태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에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선성이오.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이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폐역한 혀는 폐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건을 악인의 입은 폐역을 말하느니라. 아멘. 자문 11장. 정직한 자와 사특한 자. 속이는 겨울은 여와께서 호 미워하시나, 공평한 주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폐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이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이는 자기의 길을 곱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인은 자기를 건지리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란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의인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의 형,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폐망하면 기뻐해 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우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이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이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다간 여자는 존형을 얻고 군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삭슨 허무하되 공의를 부린 자의상은 확실하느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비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 금가지 아니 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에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 하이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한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보기이 말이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이 말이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폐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루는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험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오. 아멘. 자문 12장. 의로운 길의 생명이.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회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리니라 어진 여인은 그지압의멸루관이나 욕을 기치는 여인은 그지압의 뼈가 썩은 것같게 하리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죄하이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풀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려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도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이 역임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죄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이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국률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부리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에 열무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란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업을 잡느니라. 길리 말하는 자는 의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인 말을 하느니라. 칼로 지름같이 함부로 말을 하는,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디 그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잊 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은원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리니와, 악인에게는 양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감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상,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이 부기는 부지런한 것이니라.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 는 사망이 없느니라.아멘.오늘은 자언 7장에서 12장까지 함께 읽었습니다.오늘도 주 안에 승리하시고 말씀 안에서 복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살롱.